오늘 챔프가 허파 전골을 합니다. 이건 허파 볶음이 아니고요, 허파 전골이에요. 야, 허파 삶은 거를 잘 좀 작게 썰었어요. 썰어서 거기에 감자 넣고요. 그 다음에 그 떡 있죠? 가래떡 얼려놓은 거 녹여가지고 넣고요. 그 다음에 마늘 다진 거, 양파 다진 거, 그 다음에 간장으로 약간 간을 했고요. 간은 이게 조금 더 자작자작하게 더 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간을 볼 거예요. 여기 또 미나리도 들어갔고요. 그래서 아주 고춧가루로, 이 고춧가루 베이스하고 간장하고 같이 해서 양념을 한 거예요. 소금 같은 건 아직 안 넣고요. 원래 이거 허파 삶을 때 약간 그 소금 간을 해서 삶았기 때문에 간은 약간 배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을 세게 할 수는 없고요. 일단 전골로 끓여봅니다. 맛있게. 예, 자, 완전히 간이 안에까지 잘 배게 이렇게 잘 끓여주면 아주 맛있는 그 허파, 한우 허파 전골이 되겠죠. 야, 이거 끓는 향기가요. 챔프 아주 배고파 죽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뱃속에다 뭔가를 좀 채우고 이 영상 작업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이렇게 맛있게 해서 맛있는 밥 한번 먹어보죠 뭐. 예. 맛있는 허파를 세상에 3,000원에 사가지고 한우 허파 빨간 거, 그 핏기 있는 거, 그 핏물 다 빼가지고 다 잘 맛있게 삶아가지고 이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오늘 이렇게 날 잡아서 이게 볶음하지 않고, 볶음은 아무래도 약간 좀 볶고 막 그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이렇게 끓이고 전골로 하는 요리, 삶거나 이런 거를 즐겨하기 때문에 아주 맛있게 챔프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맛있게 끓고 있네요. 이 고춧가루 깔보세요. 이거 해남에 그 홍섭이 동생이 이렇게 작년에 그 농사 지은 거 제가 그 10근 샀던 거거든요. 아주 그냥 태양초로 이렇게 해서 아주 그냥 농사 잘 지어서 이렇게 그 절구로 이렇게 빠서, 절구로 빠면 굉장히 아주 이렇게 입자가 고와요.
쌀가루 같은 것도 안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그 고춧가루를 항상, 챔프는 항상 요리를 하는 그 요생남은 아니고 그냥 요리남이지만 이렇게 좋은 고춧가루 넣어서 요리한다는 게 참 복된 일이죠. 그래 우리 홍세비 동생한테도 이렇게 또 감사하고요. 예. 이 전골 이거 국물은요, 또 그 육수를 낸 거예요. 따로 따로 육수를 내 가지고, 예, 육수 다시마하고 멸치하고 그다음에 또 황태하고, 예, 그렇게 해서 육수를 아주 아주 깔끔하게 낸 거예요. 예, 그래서 맛도 육수를 내서 이걸 전골이나 찌개를 끓이잖아요. 라면을 끓여도 육수 국물로 끓이면 정말 기가 막히죠. 네. 챔프는 조미료를 사용하지 않고 요리를 항상 하기 때문에 그냥 자연의 맛을 많이 강조하는 편입니다. 네. 뭐 재료가 비싼 재료 상관없이 정말 그 재료 맛을 잘 살려주면 어떤 요리든지 맛있다고 챔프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아, 정말 맛있게 끓여가고 있습니다. 네. 아, 좀 있으면 거의 완성될 것 같은데요. 챔프가 잘 뒤집어서 골고루 양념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얘가 가래떡이에요. 가래떡. 예. 챔프가 이 가래떡으로 떡볶이도 많이 하고요. 아주 잘 사용하죠. 이거. 예. 아, 좋습니다. 예. 아, 자, 보세요. 지금 거의 다 막바지에 와서 한번 뒤집었거든요. 예, 멋지게 뒤집었어요. 아, 자, 마지막까지 조금만 국물이, 조금만 더 졸여지면 더 맛있는, 허파 전골이 될 것 같습니다. 야, 아, 정말 맛있게, 맛있게 익어가는, 맛있게 요리되는, 허파 전골. 아, 챔프가 허파 3,000원짜리 득템해가지고, 야, 허파 삶아서 먹고요. 아주 파티를 합니다.
허파 요리, 허파 전골. 자, 살짝 살짝 국물이 많이 쫄았죠? 네, 다 됐어요. 네. 오, 전골이, 예, 밑에 살짝 눌러 그러면은 다 된 거예요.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오. 떡이 막 붙어요. 네. 자, 그래서 불 좀 줄이고요. 뚜껑을 또 한번 더 덮어보겠습니다. 뚜껑을 덮고요. 덮은 상태에서 조금만 더 끓여주겠습니다. 아, 챔프는요, 요리하는 시간이 왜 이렇게 행복한지 몰라요. 힘든 거 하나도 없어요, 요리. 예. 자, 마지막으로 뚜껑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보고요. 자, 아, 완성입니다. 네. 오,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자, 좋고요.